그동안 국내 기업이 해외 기업과 손을 잡는다고 하면 기술 탈취, 먹튀 논란 등 곱지 않은 시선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편견을 깨고 과감하게 손을 잡아서 내부 혁신을 이뤄내는 기업이 있습니다. 장기 불황으로 미래 성장 동력을 찾기에 분주한 기업들에겐 해외 기업과의 파트너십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으고 있는데요. 적과의 동침이 아닌 성장과 혁신의 파트너로 오늘은 경쟁자라는 벽을 넘어 최적의 결합을 고민하는 지혜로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내고 있는 기업들을 찾아가 봤습니다.
우리가 매일 다니는 도로와 거리들, 그리고 무심코 지나치는 풍경 속에 놀라운 기술력이 곳곳에 녹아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다양한 기술과 제품으로 우리의 안전과 편의를 책임지는 기업이 있어 찾아왔는데요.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전문 건설업 및 제조기업으로 나날이 발전하는 환경 및 시설에 발맞춰 더욱 향상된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하며 제품을 설계부터 제작 및 시공, 그리고 유지 보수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정을 자체 노하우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년간 쌓은 기술 노하우와 최상의 자재로 디자인 콘크리트, 전신주 부착 방지, 버스 정류장, 그늘막을 제작하고 있다. 그 밖에 에스알유 폴리우레아, 판촉물 및 홍보물, 태양광 엘이디 경고판, 차수판, 맨홀 추락 방지 시설 등을 설계 및 제조하여 제공하며 대한민국 전반의 기반 시설을 책임지고 있다.
쿨링 온돌 의자는 버스 정류장 및 공원에 설치하는 의자로 추운 겨울 대중교통 및 편의시설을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따뜻한 온열 기능으로 몸을 녹일 수 있게 해주고 여름에는 쿨링 기능으로 시원함을 제공하여 더위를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버스 정류장의 사이즈에 따라 맞춤 시공이 가능합니다. 타사 대비 쿨링 온돌 벤치만의 특수 설계된 온도 컨트롤러가 내장되어 있어 주변 현장 온도에 따라서 히팅 및 냉각 시스템이 자동으로 구동됩니다.
이들의 제품은 히팅 시스템 구동 시 온도 변화 소요 시간이 짧고 여름에는 타사 대비 약 십 도 정도 시원하며 겨울에도 약 십삼 도 정도 더 따뜻하다. 또한 내마모성과 내식성이 우수하고 다양한 색상 연출이 가능하며 지역 홍보 및 고객의 니즈에 맞는 다양한 이미지 연출이 가능하다.
횡단보도와 공원, 학교, 관공서 등 무더운 여름에 강한 햇빛을 피할 수 있는 쉼터로서 현재 전국적으로 구백 개 이상 납품하여 시민들의 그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의 특징은 햇빛이 강한 날은 펼쳐놓아 시민들에게 그늘을 제공해 주어 체온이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고 태풍이나 우천이 있는 날은 제품을 접어두어 혹시 모를 사고를 방지하는 등 상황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전신주 및 신호등, 가로등 부착 방지 제품을 선보이며 불법 광고물들로 인한 도시 미관 저해 문제와 쓰레기들로 인해 지저분해지는 환경을 예방하는 데에도 힘쓰고 있다. 이들의 제품은 시공 후 테이프나 풀들이 전혀 붙지 않아 광고물 부착을 사전 차단하고 불법 광고물로 지저분해진 흔적 보완이 가능하고 다양한 시트지 디자인을 통해 고객사들의 호평을 받고 있다.
매년 폭우로 인한 맨홀 뚜껑 개방으로 인명사고가 꾸준히 발생되고 있는데 저희 제품을 설치하면 집중호우로 맨홀 뚜껑이 열리더라도 사람 등이 휩쓸려 하수도로 추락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이 톤가량의 하중을 견딜 수 있게 설계하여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고 핸들 모양, 그물형, 한옥 모양, 문풍지 모양 등 다양한 디자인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존 맨홀에 적은 예산으로 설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집중호우로 물이 불어나면서 하수도 맨홀 뚜껑이 열리면서 사람이 휩쓸린 사고뿐만 아니라 지하철 역사, 지하주차장 등의 침수가 일어나면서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다. 이런 사고를 방지하고자 전국적으로 차수판 설치 의무화를 추진하고 있는 상황이다.
저희는 차수판의 설계부터 제작 및 시공, 그리고 유지 보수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정을 자체 노하우로 일체 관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하주택, 지하상가, 빌딩, 아파트 입구, 지하주차장, 교량 및 하천 등 차수판이 필요한 모든 시설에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주식 차수판의 경우 지주의 차수판을 아래로 밀어넣는 방식으로 집중호우 시에만 끼워두고 평상시에는 제거하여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들은 특허를 보유하며 뛰어난 기술력으로 자동식 차수판도 선보이고 있는데 하강식 자동 차수판, 바닥 상승식 자동 차수판, 스윙식 차수판, 차단식 자동 차수판 등 다양한 제품군들을 선보이고 있다. 또한 자동식 차수판은 집중 폭우 시 간단한 조작만으로 설치 및 철거가 용이하며 일 인 도구라도 혼자서 자동으로 설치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다.
저희는 다년간의 공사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신기술 및 신공법을 개발해 최상의 품질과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지금까지 쌓아온 신뢰를 더 좋은 품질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을 함께 가며 내일을 먼저 열어가는 기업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뛰어난 기술력과 제품으로 대한민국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과 함께 더욱 안전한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길 기대해보자.
에너지 절약형 집을 일컫는 패시브 하우스. 오늘은 이런 패시브 하우스를 위한 특별한 자재를 개발해서 대한민국 건축시장에 한 획을 긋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는데요. 여름에는 제습 기능만으로도 충분하고 일반 전원주택의 한 달 난방비로 한 해 겨울을 날 수 있게 해주는 이들의 남다른 패시브 하우스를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건설 건축 시장이 값싼 단가 위주였습니다. 그 결과 정작 살아가는 사람의 안전과 쾌적함, 건강은 뒷전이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고자 사람의 안전과 쾌적한 환경을 최우선으로 하는 새로운 공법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사람을 위한 건설 문화와 기술 개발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최우선으로 가장 안전하고 가장 편안하며 환경 친화적인 주택을 건축하고 있는 기업. 이들은 우수한 특허 기술을 기반으로 에너지 제로 건축 문화 정착에 앞장서고 있다.
삼 년간의 기술 개발 끝에 발명된 저희 고단열 프레임 벽체는 저렴한 비용으로도 고품질의 패시브 하우스를 지을 수 있도록 개발한 것인데요. 열 관류율 영 점 영구 이하라는 극강의 단열 성능을 구현합니다. 가장 추운 중부 일 지역의 밀도 이십사 케이 그라스울 법적 외벽 두께는 이백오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러나 저희 자재는 법적 기준을 뛰어넘는 삼백오십 밀리미터와 사백 밀리미터 그라스울로 벽을 채우기 때문에 훨씬 뛰어난 단열 성능을 보장합니다.
전원주택에서 단열과 방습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 최적의 온도를 유지하려면 냉난방비가 올라가고 이를 조금이라도 아끼면 결로와 곰팡이가 생기거나 동파가 발생한다. 하지만 이들의 건축 자재를 이용하면 이러한 걱정 없이 삼백육십오 일 쾌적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
기존의 자재들은 구조체나 마감재의 고정 철물 등을 통해서 열 손실이 발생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를 차단하는 것이 단열공법의 최대 난제였는데요. 저희 단열 패널은 열교 차단 구조재 및 프레임 등의 특허 기술을 적용해서 구조체와 마감재 간의 강한 구조적 결합으로 열교를 완벽하게 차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제습 기능만으로도 쾌적하게 유지되며 겨울철 난방비 역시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 절감되어 경제적 효과가 탁월합니다.
점점 치솟고 있는 냉난방비. 누적되다 보면 이로 인한 경제적 부담과 정신적 피로감을 무시할 수 없다. 그러므로 이들의 자재는 충분히 사용할 가치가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저희 자재는 화재와 지진에도 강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유기질계 단열재의 경우 화재가 나면 매우 치명적인 유독가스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은 불연자재인 글라스울과 시멘트 보드를 활용하여 화재 시 유독가스 발생에 대한 문제를 원천적으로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내진 설계에 의한 구조형 철골을 주 골조로 해서 지진에 대한 안전성도 확보했습니다. 일 층 주택은 구조형 각파이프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이 층 이상의 고층 주택은 철골 빔 구조에 저희 단열 패널을 커튼월 공법으로 시공합니다. 그래서 지진이나 태풍으로 인한 강력한 진동에도 건물 손상이 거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자체 공장에서 생산한 후 현장에서 조립하는 prefab 공법을 채택하여 현장에서의 조립기간이 약 이 주에서 삼 주 이내로 마무리된다. 또한 착공부터 완공까지는 이, 삼 개월이면 완료되므로 시공이 빠르고 간편하다는 장점을 자랑한다.
저희는 패시브하우스 건축을 위해 가장 먼저 설계를 진행하고 기초공사를 한 다음 골조와 벽, 지붕 순으로 시공합니다. 이후 수도나 전기 등의 설비 공사를 진행하고 창호 및 마감 공사를 실시하면 주택이 완공되는데요. 특히 마감 공사 시에 저희만의 특허받은 자재 외에도 독일식 시스템 창과 단열 현관, 전열 교환기 등을 시공하여 단열 성능을 더욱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체 내부에는 가변형 투습 방습지를 시공해서 습기 역시 완벽하게 제어합니다.
이들은 자체적으로 개발한 고단열, 불연 벽체를 활용하여 양주, 홍천, 양평, 공주, 여주 등 전국 곳곳에 시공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다. 또한 이를 기반으로 국내 패시브 하우스 문화 정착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
제로 에너지 빌딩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빌딩뿐만 아니라 일반 아파트나 주택에까지 제로 에너지 시스템을 적용하기 위해 많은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저희는 특허받은 기술력의 자재를 일반 주택은 물론이고 대규모 건축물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새로운 공법을 연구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합리적인 가격대 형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일반 서민들도 패시브하우스의 장점을 누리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 패시브하우스 문화를 전 세계에 알려나가며 K-하우스 열풍을 일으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과 안전, 그리고 냉난방비까지 지킬 수 있는 확실한 방법. 이제 이들의 특허받은 고단열 불연벽체를 선택해보자.
대한민국의 농산물들, 국내뿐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도 선전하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농산물을 정성스럽게 키워내는 농부의 노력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와 더불어 이런 고품질의 농산물을 가능하도록 하는 좋은 육종 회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품종 육종을 통해 농산물을 개발하고 있는 현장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된 원예작물 개발 및 판매 전문 기업입니다. 수박이나 메론, 참외와 같은 박과류와 토마토, 파프리카, 고추 등 과즙과 전문 품종 육 종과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애플 수박 품종 보호 출원 및 다수의 품종에 대한 출원을 진행 중에 있으며 현재 칠십구 품종이 등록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등 오 개국의 종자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품종의 개발은 곧 대한민국 농업의 경쟁력이 된다. 이미 국내에서 육성된 오렌지 품종이 로열티를 받고 미국으로 수출하고 있으며 많은 기관과 기업들이 신품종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많은 분들이 수박하면 모두 동일한 품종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외관색, 과육색, 형태와 크기에 따라 다양한 품종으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다양한 종류의 수박 품종을 개발해 현재 총 이십이 종의 수박을 판매 중에 있습니다. 다른 회사와의 큰 차별점은 저온기부터 고온기까지 시기별로 적합한 품종을 개발해 생산 농가의 재배 안정성을 보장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저희가 개발한 저온기 수박 오 종의 경우 저온기 비대력이 뛰어남은 물론 정품과 생산율이 높으며 고온기 수박 사 종은 내서성이 강하고 당도가 높은 품종들입니다.
수박은 한여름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국민 과일로 손꼽히고 있다. 특히 이들은 일 인 가구나 소가족들을 위한 십이 종의 소가종 수박과 애플 수박 오 종을 개발하여 판매하고 있는데 혼자 혹은 둘이 먹기에 적당한 크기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우리 회사의 주력 품목 중 하나인데요. 총 다섯 가지 애플 수박 품종을 개발해 판매 중에 있습니다. 일, 이 킬로그램 크기에 껍질이 아주 얇아 깎아 먹을 수도 있고 씨앗의 크기가 아주 작아 먹기 편한 수박 품종입니다.
적색의 육질을 가지고 있으며 고당도의 품종으로 과형이 안정되고 균일성이 높아 상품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연속 착과에 적합하고 저온기 불량 환경 조건에서도 암꽃 착생이 균일해 재배에 안정적입니다.
이들은 전국 애플 수박 작목반에 품종을 공급하는 한편 재배 교육 사업도 진행하여 애플 수박으로 농가들의 수익 창출에 일조하고 있다. 또한 흑피, 호피, 황피 등의 외관색과 적색, 황색, 주황색 등의 과육색을 지니고 다양한 모양을 띠고 있는 이색적인 기능성 수박들을 개발하며 경쟁력 강화에 앞장서고 있다.
저희는 세종의 장타원형 수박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장타원형 수박은 동남아 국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형태인데요. 과육이 무르고 부드러워 아삭거리는 식감을 선호하는 우리나라의 식문화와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장타원형 품종은 과육을 아삭하게 만들었으며 치감이 우수합니다. 당도가 높은 것은 물론이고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 함량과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장타원형 수박은 형태적으로 냉장고에 보관하기 편리하며 잘 깨지지 않아 저장성이 좋습니다.
이곳에서는 세 가지의 참외 품종도 선보이고 있다. 전 품종이 재배 안정성과 선명한 색, 우수한 당도를 자랑하며 아삭한 식감과 단단한 육질로 저장성이 좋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동안 많은 농업 분야에서 해외에 비싼 로열티를 지불하며 작물을 재배해 왔었습니다. 이러한 불합리의 관계를 끊어내고 저희는 자체 개발한 품종들을 통해 이제 역으로 품종을 수출하며 세계 곳곳에서 대한민국의 품종들이 활약하는 모습을 선보일 것입니다. 항산화 물질인 파이토케미컬을 다량 함유한 기능성 품종 및 트렌드를 선도하는 제품, 좀 더 다양한 먹거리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더불어 우리의 품종이 점차 심각해지는 이상기후 등에 의한 미래 먹거리에 대한 문제 해결에 실마리를 푸는 역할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치열한 농업 경쟁 속 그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새로운 품종으로 승부를 걸어보는 것. 이들의 품종이 대한민국 농업 미래 향방에 중요한 키를 쥐고 있다.
호흡하는 방식은 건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다양한 호흡 운동이 수많은 방식으로 건강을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흡근 강화 훈련은 인지와 신체 성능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을 개선한다고 알려졌는데요. 오늘은 흡기근 강화기기를 선보여 업계의 주목을 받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Good Health Innovation Technology라는 의미로 의료, 스포츠 분야에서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호흡과 관련한 제품을 국산화하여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제품은 주요 병원, 복지관, 보건소 등에 공급하고 이를 이용한 호흡 강화 및 재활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며 고객의 건강 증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추후 호흡 관련한 플랫폼 구축으로 원격 진료까지 가능한 시스템 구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호흡근 운동기기는 호흡기 질환 환자, 노인 등의 호흡근 운동 및 호흡재활 의료기기로 호흡훈련을 통해 수술 전후의 호흡근을 강화하고 수술 이후 폐렴 등 폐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다. 흡기근과 호기근 운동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다.
호흡과 관련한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고 계시는데요. 어떤 제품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다양한 용도의 호흡 훈련 기기와 최근 출시한 호흡기능 자가진단 및 원격 관리가 가능한 기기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호흡 훈련 기기는 폐질환자의 치료 및 호흡 재활에 도움을 주는 의료기기와 폐활량 증대, 최대산소 섭취량 증대가 가능한 스포츠 제품이 있습니다. 또한 호흡기능 자가진단 및 원격 관리가 가능한 호흡기능 측정기 제품군이 있습니다. 특히 저희 제품은 노인 폐질환자의 재활에 사용되는 기기인데요. 폐근력을 향상해 폐기능을 향상시키고 자가진단하는 것이 근본적인 목표입니다. 의료 관련 시설이나 고령자, 고령친화 사업 등의 유통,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호흡근 강화 운동은 권장되는 수준의 유산소 운동을 충분히 수행하지 않는 중년 성인의 혈압을 낮추고 심건강을 개선하며 인지 및 신체 활동을 증진한다. 이들의 제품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적절한 압력을 설정하여 호흡 운동을 하도록 함으로써 들숨과 날숨에 활용되는 근육을 강화한다. 또한 호흡기능 자가 진단이 가능해 가정에서 호흡기능을 진단관리가 가능하다. 최대 흡기압, 최대 호흡기압이 측정 가능하고 간단 폐활량 측정, 호흡 운동이 가능한 기기이다. 호흡 운동기기로 운동하여 호흡 기능이 얼마나 증진되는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
호흡 근력 훈련기기, 일반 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할 것 같아요. 어떤 특징을 가진 제품일까요?
네, 호흡근력 훈련기기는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천식, 폐질환자의 호흡재활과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의료기기 제품군, 그리고 폐활량과 최대 산소 섭취량 증대를 위한 스포츠 제품군입니다. 건강, 운동과 관련한 임상시험을 거쳐 특허가 등록된 제품들입니다. 저희 제품은 사이클, 수영, 마라톤 등 운동선수들이 호흡훈련을 위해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우리 몸이 아픔을 느끼는 한계인 역치를 조절하는 방식으로 운동량을 결정할 수 있고, 운동을 통해 다양한 호흡 근육이 강화되는 원리입니다. 제품은 조절 레버를 조작하면 기기 내부에 있는 스프링에 장력이 설정됩니다. 설정한 장력 이상의 압력으로 운동하는 원리입니다.
하루에 두 번 삼십 회씩 이들 제품을 이용한 호흡 훈련만으로도 사 주 만에 폐 근육의 기능이 향상된다. 강화된 폐의 호흡기 근육은 운동 시 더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하게 되는 시점을 늦춰주고 운동 수행 능력과 지구력을 향상시킨다.
또한 호흡 측정기기를 통해서 호흡과 관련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저희는 아이씨티 기반의 호흡기능 자가진단기를 개발하였으며, 이는 앱과 웹서버를 통한 상호작용으로 호흡근 자가진단, 호흡운동 기록, 호흡기능 증진을 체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희 제품과 솔루션으로 의료진은 환자의 원격 관리도 가능합니다. 또한 추후에는 관련 솔루션을 더 업그레이드한 제품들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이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일본에도 자체 브랜드로 진출해 입지를 다지고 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제품에 주목하고 계시는데요. 이 기기를 사용하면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저희 제품은 지구력 강화, 근손실 회복 등의 훈련에 사용되며 극한 상황에서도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도록 훈련할 수 있는 등 여러 측면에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품의 강도를 설정하면 일반적인 호흡 방식으로 고산지대에서 훈련하는 것과 동일한 상황에서 운동하는 효과를 볼 수 있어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폐활량과 기초체력은 밀접한 관계로 저강도에서 고강도로 올라갈수록 폐활량의 변화를 직접 느껴볼 수 있어 일반인뿐만 아니라 프로 스포츠 산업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제품과 기술력을 더욱 알리기 위해 국내를 넘어 세계 시장을 향한 도전을 지속할 예정입니다. 또한 지금에 만족하지 않고 더 좋은 제품, 더 좋은 기술을 위한 연구개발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도약하여 고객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제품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의료기기 시장의 트렌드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며 차별화된 제품을 선보이는 이들 기업, 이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대한민국 의료시장을 선도하는 대표 기업이 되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